네, 안녕하세요. 와, 오랜만에 이렇게 카메라를 켜는데요. 오늘 지금 아침 딱 7시예요. 예. 제가 어제 야구장 갔다가 그 밤새고, 그니까 이틀 전에 3시간 자고 사인 받으러 가고 그렇게 하고 있다가 또 4시간 자고 아침 8시에 나가서, 예, 하고 막 그렇게 하고 집에 한 저녁 6시, 아니 7시? 7시에 와서 잠들어서 8시, 9시, 10, 11, 12, 하나, 둘, 셋, 넷, 다섯. 거의 한 5시쯤 일어났으니까 10시간 잤어요. 예. 이게 저의 월요일 루틴이에요. 여기 보시면 오늘 월요일이잖아요. 예, 월요일에 일요일날 런닝맨이 이제 하기 때문에 제가 런닝맨을 진짜 구라치는 게 아니라 거의 한 초등학교 때부터 봤으니까 안 본 게 없어요. 예, 맨날 이렇게 일어나서 일단 런닝맨 봐주고요. 그리고 <laughs> 여기 저 닮은 애, 예, 이게 디저트 3구 커피인데 이게 진짜 제일 맛있어요. <laughs> 귀엽죠? 예, 그리고 저의 일기, 예, 자주는 못 쓰지만, 아, 이거 너무 자기적인가요? 아, 너무 자기적인데? 이거 일기, 거의 지금 한 2주 전부터 쓰고 있거든요. 시간 날 때마다. 예, 오늘도 어제 있었던 거를 한번 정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있었던 일을. 아, 너무 자기적인가? 아, 정말 못하는데. 시청자의 이목을 끄는 썸네일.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독서를 합니다. 예. 이 콘텐츠의 신, 네, 이 책이고, 제가 <clears throat> 예전에 막 가끔 SNS에 그런 게 떠요. 뭐 부자 되는 방법, 아니면 뭐 잘 사는 방법, 이런 그 소재로 뜬단 말이에요. 그러면 책 광고야, 책 광고. 결국엔 마지막 페이지는 책을 사세요라고 뜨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즉흥적으로 진짜 책을 한 20만원가량치 산 게 여기 있어요, 위에. 하나도 안 읽었어. 하나도 안 읽었어. 근데 이거는 진짜 읽어보려고 거짓말 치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까지 읽었어요. 예, 지금 그러니까 한 3분의 1? 예, 정도까지 읽었고, 그러니까 이걸 하루 만에 다 읽는다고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천천히, 내가 천천히 시간 날 때마다 읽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 이거는 그리고 유튜브 관한 내용이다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보는데. 예, 그래서 예, 요즘에 시간 날 때 책을 읽어요. 진짜로. 거짓말 치는 게 아니라. 아우, 국밥. 갈비탕 국밥이에요. 미쳤다. 이게 뭐야 이거? 와, 개돌았다. 그리고 떡갈비. 네, 근데 이 칼이 엄청 귀엽지 않아요? 꽃게야, 꽃게. <laughs> 그리고 이런 거 줬는데 이런 거 안 먹어요. 네, 이런 뭐 깍두기라든지 이런 거는, 예, 안 먹기 때문에 바로 갖다 버리겠고요. 이게 제가 사는 동네 광명에 별로 배달해주는 데가 별로 없어가지고 이것도 겨우 찾았어요. 예? 제가 배달을 많이 시켜 먹는데 배달하는 데가 별로 없거든요.
야, 지렸다, 야. 어제 한 끼 먹었어요. 그게 너무 배고파서. 야, 존나 욕하면 안 돼. 와, 진짜 맛있어. 이제 욕 좀 안 하게요.
미안한데 돼지 보라 너 누구냐? 뭐야? 아니 내 거 영상이 여러분들 내 걸 누가 이렇게 일치 저작권 일치하면 뭐가 떠요. 그렇게 봤는데 내 걸 누가 올렸는데 이거? 이거 너 아니잖아 이 개새끼야. 어? 여기 중학생이 운전을 하네 이러니까 저거 나 아닌데 병신아.
그러면 얼굴을 씻어보겠습니다. 제가 쓰는 거는 자작나무 수분 클렌저. 이거는 또 새 거예요, 새 거. 웃지 마! 이게 여러분들 제가 쓴 것 중에 제일 좋아요, 진짜로.
와, 나왔는데 날씨 개돌았다. 날씨 미쳤어요. 벚꽃 폈어요, 벚꽃. 아, 벚꽃이 뭐 여기 뭐야? 어? 아, 여기 뒤에 있다, 뒤에. 저쪽 뒤에. 여기 왜 벚꽃이 없냐? 옷 안 입는 거 그냥 막 빨아가지고 제가 옷을 원래 안 사가지고 야, 옷, 여기도 있다, 벚꽃. 와, 이쁘다. 예. 여기 까치도 있어요, 까치. 어? 뭐야? 뭐 어디로 갔어? 예, 그래서 옷 안 입는 거 다 버리려고 옷 수거함에 왔어요. 진짜 거의 다 버렸어요, 그냥. 진짜 입을 게 없어, 이제. 아, 날씨 좋다. 여러분들 근데 그거 아세요? 제가 이러고 다니잖아요. 그러면 길 가는 사람들이 미성년자가 담배 피는 줄 알고 다들 눈빛이 날카로워요. 이것도 어리게 생긴 게 다 부럽다 그러거든요. 하나도 안 부러워. 이렇게 살아보면 진짜로 다 이렇게 길에서 이렇게 피면서 가면 이렇게 어른들이나 여기 중고등 학생들이 어? 저 새끼 봐라? 그러니까 어른들은 어린 놈 새끼가 담배를 피지 이거고, 이 중고등 학생들은 어? 저 새끼 누구야? 나보다 어린 거 같은데? 이러고 꼬라 막 쳐다보지 마. 아, 막 짜증나. 예, 옷을 이렇게 어쨌거나 다 버려가지고 입을 게 없어요. 네, 뭐 옷 사면 되니까 그냥 산다 생각하고 그냥 그 맨투맨이나 후드티나 바지 다 갖다 버렸어요. 네. 옷을 너무 안 사서 옷 그냥 새로 산다 치고 지금은 은행 가고 있어요. 은행. 네, 왜냐면 이제 돈 보내야 될 사람이 있어서 우리 승대 형님 군대에 계신데 돈 보내야 돼가지고.
친구들이 날 쳐다보네. 그리고 오늘 브이로그인데 여러분들 나갈 데가 없어요. 혼자 영화 보려 했거든? 영화 볼 게 없어. 예, 오늘 뭐 갈 데가 없어서 그냥 이것도 브이로그야. 이렇게 말하면서 혼자 주접 까는 것도 맞잖아요. 아, 여기야 벚꽃. 여러분들 여기 뒤에 여기. 오, good. 일단 은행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와, 여러분들 <clears throat> 6시에 6시. 와, 잠들어가지고, 아니 꿈에서 제가 도박을 베팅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거 잃어가지고 막 울고 난리였네. 이런 개 같은 꿈을 꾸네. 정말 브이로그 찍어야 되는데 잠들어가지고. 방 없나요? 아, 아니 방이 없어. 네, 지금 6시 33분 새벽이고요, 여러분들. 아침이 아니라 여기 왔는데 방이 없대요. 아니, 여러분, 이게 전화를 안 하고 가가지고 방이 꽉 찼다 해서 전화를 하고 여기 왔거든요? 근데 여기가 맞나 이게? 여러분들 길이 뭐야, 여기 맞아요? 아, 일로 어떻게 가라고. 아니 딱 봐도 안 좋아 보여. 이거 봐봐요. 무인들 수필. 아, 여기 안 갈래. 아. 저 오늘 가서 월요일까지 있을 건데 그렇게 방 저기서 하면 되나요? 네, 혹시 여러분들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예, 지금 아침 7시고 어쩌다가 또 이렇게 개백수 브이로그를 또 이렇게 즉흥여행을 왔냐면 그냥 왔어요. 예, 심심해가지고 왔는데, 아니 제가 오늘 일요일이거든요. 일요일날 자고 내일 간다 했어요. 지금 오늘 12시 넘어서 일요일 아침 7시예요. 그리고 월요일날 나간다 했는데 12만원 받아. 봐봐요. 아니 12만원 나왔어. 아니 이게 말이 돼? 아니 그래가지고 근데 여러분들 여기 숙소 그 여기어때로는 하루에 5만원이라고 뜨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여기 5만원이라 뜨는데 왜 12만원을 받냐 이러니까 맞아요 고객님. 예, 맞아요. 이러면서 띠꺼운 표정 치지 마. 나도 피곤해 지금. 어쨌든 어쨌거나 근데 여기가 좋아요. 이렇게 TV가 있고, 예, 여기 이렇게 TV가 있고, 예, 침대가 이제 있고, 여기 욕조도 있어요. 완벽해.
와우. 이 정도면 뭐 가볍게 지불합니다. 여기 변기 따로 있고. 그래. 이 정도면 뭐. 여기는 지금 경기도 오산입니다, 여러분들. 예, 오산이야, 이거. 이거 내 계획이 없던 오산이라고. 여러분들 여기 왜 왔냐면 이유는 없어요. 그냥 예전에 여기 딱 거리가 딱 적당하고 그래가지고 왔습니다. 그냥 집에 요즘 너무 심심하고 제가 방구석에만 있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제가 일단 졸리거든요. 제가 밤을 새가지고 일단 잠을 자고 일어나가지고 좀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내가 미쳤나 보다. 내가 릴을 안 가져오고 이거 카트리지랑 이걸 가져왔는데 기계를 안 가져왔네. 아이고. 아, 담배 맛 좀 볼까? 아, 좋네. 빰빠바밤 보쌈 도시락, 그리고 순대 떡볶이. 지금 상당히 졸린데 조금 배고파서 지금 8시거든요. 배달이 너무 늦게 왔어요. 그래가지고 졸려 죽을 것 같은데 와, 그걸 먹고 자려고 시켰기 때문에 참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떡볶이 먹어볼게요. 이렇게 생긴 떡인데, 네, 레전드가 뭔지 알아요? 떡이 다 굳었어요. 지금 졸려가지고. 보쌈 도시락 쌈장에 찍어서, 이거는 말 없을 수가 없어. 맞죠? 야, 보쌈 오랜만이거든요? 저는 그러면 먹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넷플릭스로 나는 신이다, 신이 배신한 사람들이라는 다큐멘터리 보고 있어요. 네. 아, 맞아. 그리고 순대도 먹어볼게요. 순대. 순대거든요? 순대가, 이런 순대가 원래 진짜 순대예요, 여러분들. 아시죠? 근데 보쌈 도시락 맛있어. 이게 보쌈 도시락이 11,000원이었나? 그리고 떡볶이가 8,000원. 그렇거든요? 순대 맛있네.
여러분들 8시에 진짜 야구만 계속 봤어. 이게 진짜. 아. 여러분들 아니 나가야 되는데 아 8시에요. 지금 그냥 자빠져 누워있을 거예요. 저희 치킨 시켜 먹고 자빠져 누워있었어요. 진짜 큰일 났다. 뭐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래요. 왜 놀러 온 거야 너? 이거 뭐 하는 거야? 그러시는데 전 이게 힐링이에요. 예. 나가야 되는데 지금 너무 귀찮아가지고 지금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8시에. 따린짠.
안녕하세요.
네, 저 카라멜 마끼아또 이거 제일 큰 사이즈로 주세요.
카라멜 마키아토 아이스로 하세요?
네네.
아이스로 제일 큰 사이즈요.
네.
필요하신 거 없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은 축제, 오늘은 축제. 카라멜 마끼아또 먹기 전 가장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마끼아또. 야, 여기는 이렇게 컵이 여러분들 내가 보니까 이렇게 되는 컵이 있어요. 이렇게 여기 여기 커피랑 여기 높이가 어느 정도 있는 이게 진짜 좋아요. 왜냐면 이거는 이렇게 하면 그냥 편하게 먹을 수 있잖아. 근데 컵이 그냥 납작하게 돼 있는 그 컵은 다 흘러내려요. 그거 흐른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예. 이건 봐봐, 이렇게 잘 섞을 수도 있고 여기 좋네. 한번 딱 이 첫입이 가장 맛있어요. 첫입. 여러분들에게 한번 공유를 하겠습니다. 어우, 좋다, 마. 아, 어디 갈까? 아우, 좋다. 이제 뭐하지? 큰일 났네. 이제 뭐하지? 담배 딱 하나 피워서 그냥, 씨. 야. 야이씨. 여러분들 이제 어디 가죠? 참 몰랐던 사랑 너를 울리고서 다시 난 볼 것처럼 널 밀어내고. 깜짝이야. 그때 뭐가 그리 힘들었는지 떠나버린 사랑에 아쉬운 맘을 보내. 네, 여기 뭐 공원이 있어가지고 공원 왔는데, 근데 날씨 정말 날씨가 너무 추워서 여기요. 맑은터공원. 네. 보이세요? 맑은터공원. 사람이 한 명이 없네? 여기 잠시만 뭐 있는 것 같아요. 오산 청년회의소 이런 거 있고, 길이 이뻐요. 예, 여기 이렇게 걸으면 돼. 이게, 여러분들 이게 여행이야. <laughs> 이게 여행이야. 그냥 가면 돼. 얼마나 이게 행복한지 알아요? 내가 맘대로 가고 싶은데 가고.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저 여기 주차장 여기 왔는데 주차장에 잠들었어요. <laughs> 주차장에서 한 30분 잠들어가지고 혼자 자다가 그냥 지금 나온 거라. 왜 이렇게 추워 근데. 봐봐, 이런 데가 사진 찍는 데라고. 이런 데가 인스타 사진 찍는 데 아니야. 아닌가? 잘 모르겠네. 아, 좋다. 이렇게 있네요. 오. 와, 여러분 날씨가 근데 너무 춥다. 날씨가 너무 추워요. 오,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근데 여기 공원이 여러분들 신기한 게, 오산에 공원 제가 내비에 딱 치니까 여러 가지 떴거든요. 보니까 여기 살기 좋을 것 같아요. 이런데 공원 있으면 나 이런데 진짜 좋아하거든요. 사람이 없어요. 지금 시간이 이제 한 9시? 9시면 그래도 산책하고 할만 하거든요. 오늘 일요일이에요, 일요일. 그리고 응? 사람이 아예 없는 거 보니까 너무 부러워요. 예, 이런데 살고 싶네. 제가 담배를 너무 많이 펴서 그런가 여기에 그 뭐지? 물집 생겼어요, 입 위에. 그래서 필 때마다 너무 아파 지금. 어쨌든 여러분들, 저는 내가 영화를 보러 갈까 생각을 했는데, 영화는 어차피 그 모텔에서 넷플릭스로 그냥 보면 되는 건데 솔직히, 예? 맞잖아요. 그래서 그냥 원래 오면 항상 영화관을 방문을 하는데 영화관을 안 가고 그냥 혼자 더 둘러보다가 더 있으면 가고 없으면 그냥 빠꾸 칠게요. 예, 없으면 <laughs> 그냥 혼자 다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방금 여기 공원에서 커플들이 헤어지면서 산책하고 헤어지면서 껴안으면서 막 잘가, 막 이런 거 봤거든요. 보니까 좀 꼴받네? 노래방을 갈까요? 아, 여기 고양이 있다. 고양이 안 보이나? 일단 노래방 갈까? 한번 노래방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깜짝, 고양이 깜짝 놀랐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예. 와, 어제 새벽 한 6시에 잤나 7시에 잤나? 지금은 1시입니다. 아, 자고 있는데 전화 와서 바로 나왔어요. 오늘 이제 집으로 가야 되는데 아는 형 만나기로 해가지고 아는 형이랑 배팅장을 뭐 가고 밥 먹기로 해서 인천으로 가야 돼요. 예, 그래서 한번 다시 인천으로 가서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근데 지금 3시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형님이 안 오셔서 혼자 그냥 제 야구 실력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진짜로 제가 또 야구인으로서 원래는 제가 원래 야구선수 진짜 유망주였죠. 예. 그래서 메이저리그 스카우터들이 막 보러 오고 막 난리도 아니었는데 저희 아버지께서 너는 난쟁이여서 운동 같은 거 하면 안 된다. 근데 그건 다 편견이에요, 여러분들. 요즘에 키 작다고 운동선수들 중에 키 작은데 잘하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이제 넌 난쟁이라 안 된다 이러면서 모욕을 하셨는데 아버지의 복수를 여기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원래 저의 실력이 잘 안 나오고 있어요. 왜냐면 제가 허리 디스크 있잖아요, 진짜로. 그래가지고 실력이 안 나오고 있어요. 아니, 이 형님 언제 오는 거야? 아니, 지금 3시 43분인데. 아, 저 혼자 치고 있어요, 혼자. 아, 좋다. 날씨가 좋네요. 아, 돈 더 충전해, 10,000원 더 충전했거든요. 그래서 담배 피고 좀 더 치고. 등장했습니다. 야, 제네시스남 한번 여러분 드디어 등장했습니다. 제가 인터뷰 해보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휴.
아, 브이로그 찍으십니까?
네, 브이로그.
아이고, 아이폰 찍었어.
이야, 국가대표 유니폼을 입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브이로그 아닌데.
아, 국가대표 아닌가요?
아, 안녕하십니까.
이야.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늦게 오세요?
희호 애청자 신민석입니다.
저 지금 거의 다 쳤어요, 지금. 힘들어요, 지금. 힘 빠졌어요.
벌써 있어?
네.
자고 있어, 이거.
저기, 민석이 형님이 배트 주셨거든요. 네, 이걸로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야, 가벼워요, 이게. 한번, 원래 장비빨이에요. 여러분들 뭔지 아시죠? 원래 스포츠는, 야구는 특히 장비빨이에요.
아, 이러니까 3160명이지. 오늘 10명 늘었더라고, 보니까. 나 요즘 체크 중이야.
네?
체크 중이야, 나 구독자.
아, 진짜요?
그래도 10명 늘었더라고. 최근에 안 늘다가. 아, 됐다, 됐다. 야, 요즘 많이 늘었다는데.
아, 배트 가볍네요.
그렇지, 좋지.
아.
이 반발력 존나 좋아, 가벼운데.
네.
어머, 어머. 어머. 반발력 지리지. 잘 써, 알겠지?
네.
팔지 마.
아, 이거 좀 갖다
동자, 그거 팔지 말고 나중에 사인야구 할 때 쓰자.
네.
한번 용병 가야지.
근데 이런 거 안 팔죠, 지금.
어, 용병 한번 가야지. 나 이거 살 때 그냥 비싸게 샀어.
아, 부럽습니다. 와, 저도 언젠가 이런 날이 오겠죠?